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어, 이번 주 어디 갈지 항상 고민되시죠? 저희 다리네가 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다리네가 어, 새로운 콘텐츠를 어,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콘텐츠냐면 저희 다리네TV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면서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번 주 어디 갈지 포인트 정할 때 좀 많이 궁금해하시고 제가 참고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능을 조금 보강해서 어, 그냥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면 어, 손맛을 볼지 어, 도움되는 콘텐츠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형식은 이렇습니다. 일단 저희 채널, 저희 채널 어, 제가 다녀왔던 곳을 중심으로 해서 어, 포인트 소개라든가 아니면 여러 정보들을 제가 드리는 어, 그런 것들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다녀온 곳만으로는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는 것처럼 저희 다리네 티비와 우리 구독자들이 함께 만든 요 낚고낚고 생활낚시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올려주시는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출조 정보를 한번 드려보고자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댓글로 어, 부족하고 또 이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적어주시면 어, 지금 시작하는 거니까 앞으로 잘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바로 어, 이번 주 어디가지 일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페 소식입니다. 아, 동해 소식인데요. 아, 제일 좀 눈에 띄었던 조행기가 뭐냐면 어, 케이제이엠님이 올려주신 어, 조행기입니다. 아, 포항 구룡포 빨간 등대 구월 십팔일자 조행기인데 음, 보시면 고등어 장난 아닙니다. 시장 고등어와 뭐 삼치, 삼십 넘어가는 사십쯤 되는 삼치를 어, 타작을 했습니다. 타작을. 굉장히 신기했었는데, 어, 그리고 이제 요 케이제이엠님이 구월 이십오일 날 또 가셨고, 그 뒤로도 다른 분들이 많이 가셔가지고 지금 삼치를 많이 낚으시고 낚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아, 삼치라는 게 아시겠지만 회유성 어종이라서 간다고 무조건 낚는 건 아니고요. 지금 삼치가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어, 잡을 확률이 아주 어, 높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채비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다리네티비 구독자 아니랄까봐 이거를 어, 민장대로 낚았습니다. 민장대로 목줄 일 점 칠오에 감성돔 이 호 바늘로 굉장히 무모한 도전이죠. 자, 이렇게 하셨는데 결국에는 예, 목줄 사 호, 감성돔 오 호, 예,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미끼는 아, 고등어 잘라 썼다고 하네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십 수 이상 이런 좋은 삼치를 낚으셨다고 합니다. 아, 너무 축하드리고 좋은 조행기 너무 감사합니다. 이, 제가 이미 케이제이님께는 어, 밑밥 세트를 보내드렸지만 영상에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 쪽에서는 그런 게 참 재밌었고요. 그리고 남해 쪽에서는 저는 이 조행기가 너무 좋았었거든요. 손언니님이 올려주신 조행기인데, 예, 개도 선착장, 개도 선착장, 개도 좌대. 여기가 어디냐면, 자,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거제도거든요. 거제도 보시면 여기 가조도, 가조도 맨 꼭대기에 보면 개도가 있습니다. 자, 개도 선착장이 있고, 어, 좌대가 주변에 즐비에 있는데, 여기가 좌대가 만 원이에요. 만 원. 어, 이보료가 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곳인데, 여기 가서 우리 손언니님이 어, 생애 최초로 십 센티미터 미만을 잡다가 이렇게 삼십이 넘어가는 시장 고등어를 낚으셨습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근데 언니님이 어, 생선을 또 안 드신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여기 가셔가지고 고등어를 낚았는데, 이게 왜 조금 중요하냐면, 제가 얼마 전에 칠천도랑 가조도에서 고등어를 낚았는데, 개도에서 나오면 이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회유성 어종이기 때문에 주변에 다 나옵니다. 이게 칠천도도 나오고 가조도 나오고 위쪽에 구산면 마산 쪽에도 나오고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주변으로 그냥 방파제 가서 낚시하시면 고등어 떼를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고 뭐 칠천도, 가조도 이쪽으로 뭐 고등어나 감성돔 바라보시고 출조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음, 서해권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잘 가진 않는데 두부 한모님이 올려주신 소식입니다. 자, 황골 선착장에서 씨알 좋고, 어, 괜찮은 갈치가 많이 나왔다는데 본인은 이제 한 마리만 낚으셨다네요. 삼치는 두 마리. 근데 뭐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어디냐면, 자, 지도에 보시면, 어, 황골 선착장을 제가 검색해 봤어요. 검색해 봤는데 황골 선착장을 제가 검색을 해 봤습니다. 자, 여기가 황골 선착장입니다. 태안에 있네요. 충남 태안에. 수도권 가까운 지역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곳이 포인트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저 같으면 여기 나오면 저 여기 갑니다. 연포 선착장. 왜 여기 사람 많으니까 연포 선착장, 그리고 여기 채석포항 요런데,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신진도 방파제도 뭐 풀치, 갈치, 삼치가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애들이 회유성이기 때문에. 하지만, 어, 물때가 좀 중요하겠죠. 일단 서해 쪽이니까 물이 좀 찼을 때, 어, 가시면 요런 거, 요런 거 마리수로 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 궁금해하시는 감성돔 소식입니다. 감성돔은 어, 실시간 도보권에 얼마 전에 조항이 올라왔는데 이분 낚시 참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부산 감생이 박프로님. 자, 요렇게 아, 박프로님이 그 거제권 도보 포인트에서 요런 감성돔을 낚았습니다. 자, 씨알 좋죠. 아, 사이즈가 삼십이에서 뭐 삼십구 센티미터, 어, 상당히 괜찮은 씨알입니다. 여섯 마리를 낚았고요. 그리고 보니까 정보가 다 있습니다. 십삼 물대, 아, 물이 살짝 갈 때다, 그죠? 십삼 물대, 그리고 초들물, 물이 빠질 때가 아니라 물이 찰 때 낚았습니다. 그리고 경단, 경단, 요즘 잡어가 엄청 많으니까 경단으로 요 감성돔을 낚았다고 하네요. 근데 여러분 포인트를 그렇게 궁금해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 시기 뭐 어디든지 가면 감성돔이 다 있습니다. 특히 아, 보시면 이쪽에 남쪽에 있잖아요. 자, 남쪽에 음, 거제도, 거제도, 뭐 칠천도, 가조도, 그리고 통영, 통영권, 사량도, 그리고 남해군, 여수, 고흥까지 남쪽에는 지금 감성돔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수심 좀 나오는 방파제 가시면 뭐 박프로님 되게 잘 잡으시는 거고 삼십 전후 되는 감성돔은 반드시 낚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물때는 좀 맞춰서 가셔야겠죠, 그죠? 주로 이제 불이 찰 때 만조 전후 두 시간 정도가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선상 조항이 있습니다. 선상은, 어, 선상은 제가 부탁드리는 분들만 지금 올릴 수 있도록 제가 해드렸는데, 왜냐면 선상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인터넷 이런 데 이제 조항기를 보면 그쪽에 뭐 선주분들 올려주시는데, 아, 제가 알기로는 이제 허위 조과가 꽤 있습니다. 왜 손님을 끌어야 되니까. 그래서 작년 겨울에 보니까 시장에 가서 감성돔을 사가지고 뭐 올린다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에 올리는 것들은 제가 이제 검증된 그런 분들만 올리게 할 거고요. 근데 풍화리 같은 경우에는 절대 뻥을 못 칩니다. 왜냐면 제가 자주 가지 않습니까? 그죠? 뻔히 알기 때문에 뻥을 못 칩니다. 자, 풍화리 현재 상황은, 어, 두 종류가 지금 굉장히 잘 나옵니다. 현재 문어랑 이제 무늬오징어가 너무 잘 나왔었는데 약간 그것들은 약간 주춤한 상태고, 현재 떠오르는 아이들, 요 쭈꾸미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씨알은 조금 작지만 예, 찐득한 쭈꾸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런 거 전갱이, 시월 달에는 풍화리는 전갱이의 계절입니다. 전갱이랑 백조기랑 참돔 요런 것들이 빙글 돌고 채비에 한꺼번에 막 나옵니다. 어, 많이 낚을 때는 백수 이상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고요. 자, 감성돔은 요런 게 주종입니다. 삼십 전후 되는 요런 자그마한 아이들이 아, 대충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가끔 사자 후반대가 아주 가끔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출조하기보다는 요런 게 건강에 좋습니다. 자, 풍화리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갑오징어가 나오기 시작하고 뭐 그렇게 해서, 어, 풍화리는 그렇게 요즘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 풍화리 특파원께 한번 연락을 해 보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어, 낚고낚고 카페, 어, 조항은 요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말씀 올려주신 케이제이엠님, 그리고 손, 손언니님, 그리고, 어, 박프로님, 그리고 어디 갔지? 프로님, 그리고 두부한모님은 제 메일로, 어, 주소랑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정투피싱 밑밥 세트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다리네가 추천드리는 이번 주 어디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추천 좀 드리는 거는 전 요게 조금 괜찮더라고요. 어, 이게 뭐냐면, 음, 그럼 보통 그 갈치 낚시하러 갈 때 진해권 많이 가시잖아요. 진해나 통영이나 여수, 거제권 많이 가는데, 어, 작년부터 이 울산에도, 울산에도 이런 갈치가 이렇게 많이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가깝게, 가깝게, 어, 생활 낚시를 운영을 많이 하는데, 제가 직접 갔다 왔는데 씨알도 괜찮고 마리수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가까우신 분들은 진해나 남쪽까지 가기 먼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울산권에 가셔서 요렇게 갈치 낚시를 하셔도, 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채비는 진해권 쓰고 있는 그 생미끼 채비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루어, 그리고 텐야, 어, 전부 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요 갈치 낚시, 내만 갈치 낚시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한번 갈치를 잡아서 먹기 시작하면 시장 가서 사 먹기 힘들거든요. 진짜 맛있는 낚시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도 괜찮습니다. 어, 민장대 낚시. 그죠? 민장대 낚시. 민장대 낚시는 어딜 가도 다 됩니다. 지금 근데 뭐 작년과는 조금 다르게, 작년에는 제가 이제 이 민장대를 가지고 감성돔 동해에서 많이 낚았는데, 올해에는 뭐 고기가 해걸음을 하는지 감시는 잘 안 붙었지만, 대신에 뭐 전갱이 꼬등어 이런 것들은 많이 있으니까 뭐 구룡포항 아니면 오늘 다녀온 읍천항, 그리고 여러 큰 내항 요런 데, 아니면 갯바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그런 데 가면 고기 다 있으니까 뭐 그렇게 즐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민장대 낚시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재밌습니다. 이것도 뭐 생활 낚시가 아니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 생활 낚시입니다. 이거 왜냐면 굉장히 쉽거든요.
이게 이제 포항에서 나가는 이제 대삼치, 그냥 삼치 낚시인데, 저는 이제 튜나 잡고 싶어 가지고 출조를 한 건데, 원래 대상어는 뭐 삼치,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대삼치 튜나보다는 아, 약간 육십, 칠십 대는 뭐 중삼치가 마리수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런 데 가셔가지고 뭐 즐기셔도 괜찮습니다. 선비가 육, 육만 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뭐 던지면 나오는 그런 낚시니까 어, 삼치 낚시 이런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재밌는 거 있죠, 그죠? 아, 도보권, 도보권, 어, 두 종류 낚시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갑오징어. 저 갑오징어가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여수권에서는 완전 난리가 났죠, 그죠? 국동항에 난리가 났는데, 요 남해, 요 사천, 삼천포 지방에도 지금 이제, 어, 갑오징어가 들어와서 이제 낚시가 가능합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긴, 크진 않아요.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낚시할 만큼 나오고 사이즈 좀 되고 아주 재밌는 뭐 그런 낚시입니다. 뭐 애기 하나에 뭐 삼 호, 사 호 봉돌 하나 묶으면 되니까 아주 재밌고 또 이제 가족끼리 가서 하면 정말 좋은 낚시니까 아, 추천드립니다. 아, 영상에 보는 포인트는 어, 남해 사천 방파제거든요. 그러면 그 주변 방파제 가시면 고기 다 나오니까 요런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문어 좋아하시죠? 문어. 자, 문어가 지금 대박인 게 여수권 문어가 진짜 지금 대박입니다. 선상이긴 한데 저랑, 저랑 아내가 이제 둘이 가서 보이시죠? 이게 오백에서 일 킬로그램짜리 문어를, 이 문어를 거의 막 스물다섯 마리 정도 낚았는데, 제가 다음날 물어보니까 다음날 혼자 사십 마리 이상 낚으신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문어가 큰 것들이 잘 올라오니까 여수권 뭐 선상 이런 거 한번 가시는 거 뭐 추천드리고, 도보권도 괜찮습니다. 도보권 같은 경우에는 뭐 신기선착장 이런 주변에도 잘 나오니까 이런 거 좀 추천을, 어, 드립니다. 근데 현재는 이 문어가, 어, 마리수는 조금 줄어들었고요. 대신에 크기가 키로가 오버되는 게 조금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문어 개체수가 줄어드는 대신에, 어, 갑오징어 이런 것들이 잘 나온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참 좋거든요. 해상 펜션, 금포 해상 펜션. 아, 참 좋은데, 뭐, 참 좋은데, 어, 거의 뭐 예매가 거의 다 된 상태라서 자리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패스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원투 소식. 자, 원투도 제가 부지런히 알-, 올려드릴게요. 자, 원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기에 나오는 게 낮에는 뭐 도다리, 그리고 보리멸, 그리고 뭐 여가 있는 곳에서는 음, 돌삼치, 쥐노래미가 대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어, 붕장어 이런 게 조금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우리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은 감성돔이 꿈의 고기잖아요. 근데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나올 수는 있겠지만 아주 혹 가다가 나오는 그런 확률이 있을 뿐이고, 뭐 동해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물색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파도도 적당히 쳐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시기가 지금 조금 많이 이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 정도 돼서 울진권에 가면, 아니면 강원도는 조금 더 일찍 시작하겠죠. 그죠? 그때쯤 이제 감성돔 투를 하면 감성돔 얼굴을 볼 수도 있으니까, 아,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낮에는 편안하게 도다리, 보리멸, 뭐 쥐노래미 같은 거 노리시고, 뭐 저녁에 붕장어 이런 거 바라보시고, 아, 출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다리네가 추천드리는 요런 낚시 출조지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보시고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거, 어, 골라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어, 여기 낚고낚고 카페에 오시면 조금 더 빠른 그런 정보들이 있으니까 많이 가입하셔가지고 또 조행기도 많이 올려주셔서, 조행기도 많이 올려주셔서, 어, 참 재미난 그런 낚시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번 주도 항상 재미있고 안전하고 깨끗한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근데 이게 영상 반응을 보고 여러분 좀 재미없으면 제가 다음 주 안 하는 걸로 하고요. 또 괜찮아 하시면 제가 다음 주 이렇게 하는 걸로, 지금은 약간, 어, 파일럿, 예, 파일럿 컨텐츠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뵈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